여기 모든 것이 유럽과 같지는 않지만 한 가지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LAFC와의 극적인 데뷔 후 손흥민은 처음으로 MLS 선수들의 수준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는 단 한 경기로 전체를 평가할 수 없다고 인정하면서도 솔직한 평가를 선택했습니다. 이 발언은 몇 초간 인터뷰실을 조용하게 만들었습니다. 상투적인 칭찬도 흔한 안전한 발언도 아닌 이 말은 즉시 미국 언론에서 충격적인 발언으로 불렸습니다. 손흥민은 MLS 경기 첫 순간부터 무엇을 보았을까요? 그리고 그의 대답이 어떻게 미국 소셜 미디어를 폭발시켰을까요? 지금부터 KB 뉴스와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LAFC 경기 후 기자회견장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플래시가 번쩍이며 뒤쪽 MLS 로고 보드에 반사되었습니다. 문이 열리자 손흥민이 차분한 모습으로 들어섰지만 그의 눈은 집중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카메라 셔터 소리가 울려 퍼지고 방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그는 자리에 앉아 마이크를 조정했습니다. 앞줄에 있던 한 미국 기자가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또렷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 한 경기를 통해 MLS 선수들의 수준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이 질문에 몇몇 사람들은 살짝 눈썹을 치켜올렸습니다. 막 데뷔전을 치른 새로운 리그에 대해 솔직하게 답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손흥민은 가벼운 미소를 지으며 방 안을 한번 둘러보며 단어를 신중히 선택했습니다. 몇 초 만에 모두가 그가 곧 내놓을 답변이 흔한 상투적인 칭찬이 아닐 것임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부터 기자회견장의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고 경기장 밖까지도 폭발시킬 수 있는 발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질문은 모두가 기다리던 순간을 알리는 듯했습니다. 손흥민은 살짝 의자에 기대어 빠르게 마이크를 쳐다보고는 바로 답했습니다. 한 경기로는 모든 것을 평가할 수 없지만 몇 가지 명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는 숨을 들이마시고 계속했습니다. 제가 경기장에 들어섰을 때 점수는 동점이었습니다. 하지만 10분도 안 되어 저희가 뒤처지게 되었죠. 그때 저는 동료들에게 더 집중하고 더 강하게 경기를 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제가 뛰었던 리그에서는 90분 내내 강도 높은 집중력이 필수적입니다. 쉴 틈이 없죠. 몇몇 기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손흥민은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천천히 그러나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기술적, 전술적으로는 MLS가 유럽의 주요 리그들과 아직 거리가 있습니다. 몇몇 플레이는 처리 속도가 느리거나 최적의 결정이 아닙니다. 이는 때때로 경기가 흐름을 잃고 상대에게 기회를 내주게 만듭니다. 그는 잠시 멈추고 이번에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의 체력과 경기 정신은 강점입니다. 그들이 프레싱이나 속도를 올리기로 결정하면 끝까지 해냅니다. 문제는 그것을 경기 내내 유지하는 것이고 이는 쉽지 않은 일이죠. 다른 기자가 끼어들었습니다. MLS가 더 쉬운가요? 손흥민은 고개를 저으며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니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다릅니다. MLS는 더 많은 공간을 주지만 그 공간을 빠르게 활용해야 합니다. 반박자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이곳은 누구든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환경입니다. 저조차도요. 그는 결연한 목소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모든 상대를 존중하지만 저와 동료들에게 더 잘하기를 요구할 것입니다. 최고 수준에서 경쟁하려면 단순히 무승부나 한 번의 좋은 경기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90분 내내 그래야 합니다.
카메라 셔터 소리가 다시 연이어 울렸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이 발언들은 미국 축구 포럼에서 논쟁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발언에서 주목할 점은 그가 단순한 평가를 넘어서 MLS가 유럽의 주요 리그와 비교될 때 자주 언급되는 핵심 문제를 정확히 지적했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강도와 집중력입니다. 최상위 축구에서는 프레싱 압박과 전환 속도가 거의 떨어지지 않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중원에서의 볼 소유가 4에서 5명의 선수에 의해 즉시 압박을 받습니다. 손흥민이 관찰한 바에 따르면 MLS에서는 이러한 속도가 때때로 느슨해지며 특히 득점 후나 리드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시카고 파이어와의 경기에서도 상대가 선제골을 넣은 후 LAFC는 몇 분간 경기 흐름을 되찾는데 어려움을 겪었으며 이로 인해 추가 실점을 할 뻔했습니다. 둘째는 결정 능력입니다. 손흥민은 많은 상황에서 처리 속도가 느리다고 말했는데 이는 시간과 공간 최적화 부족을 외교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후반전에 그의 동료가 측면에서 공을 받았을 때 앞에 공간을 활용하기보다 공을 오래 가지고 있어 시카고의 수비가 복귀할 시간을 주었습니다. 토트넘에서의 빠른 처리 속도에 익숙한 손흥민에게는 즉시 눈에 띄는 점이었습니다. 셋째는 체력과 정신력의 균일성입니다. 손흥민은 MLS 선수들의 체력과 결단력을 칭찬했지만 지속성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옵타의 통계에 따르면 LAFC는 후반전에 58%의 프레싱 성공률을 기록했으며 이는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경험했던 70% 이상의 수치보다 낮았습니다. 이는 그의 평가와 일치하며 체력은 있지만 분배와 유지가 아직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손흥민이 왜 데뷔전에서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했을까요? 이는 그의 리더십 스타일의 일환입니다. 그는 진실을 통해 팀의 정신을 고취시키려 합니다. 토트넘에서도 손흥민은 팀이 느슨해질 때 경기장에서 동료들을 여러 번 독려했습니다. LAFC에서도 그의 메시지는 외부뿐만 아니라 팀 내에도 직접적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우리는 90분 내내 준비해야 합니다. 단순히 한 번의 전반전이나 후반전이 아닙니다. 손흥민의 발언은 또 다른 시각을 열어줍니다. MLS는 유럽 스타들에게 안전한 지역이 아니라 독자적인 도전 과제를 가진 환경이며 이에 적응하고 플레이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손흥민 같은 수준의 선수가 이러한 말을 할 때 그 영향력은 일반적인 기자회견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따라서 이후 미국 언론과 축구 커뮤니티의 반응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MLS가 국제적 기준에 더 가까워지기 위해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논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의 발언은 기자회견장을 벗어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몇 시간 후 주요 스포츠 채널들이 인터뷰 영상을 반복 재생했습니다. ESPN은 손흥민, MLS는 강점이 있지만 유럽과는 아직 차이가 있다라는 제목을 달았고, 폭스스포츠는 손흥민 90분 내내 집중해야 단순히 한 전반전이 아니다라는 더 간결한 제목을 선택했습니다. 애플TV에서는 전 MLS 미드필더 모리스 에두가 분석했습니다. 이것은 경각심을 주는 발언입니다. 손흥민은 여기에 온 지 일주일도 안 됐지만 우리가 때때로 간과하는 점을 이미 알아차렸습니다. 불균형한 강도. 프리미어리그에서 뛰었던 선수가 이렇게 말한다면 우리는 귀 기울여야 합니다. 미국 축구 포럼은 즉시 논쟁의 장이 되었습니다. 일부 LAFC 팬들은 손흥민의 발언에 전적으로 동의하며 그가 단지 오래된 사실을 말했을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 팬은 이것이 우리가 손흥민 같은 선수를 필요로 하는 이유입니다. 단순히 골을 넣기 위해서가 아니라 팀 전체의 기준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라고 썼습니다.
그러나 반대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가 리그의 수준을 논하기보다 적응에 집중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레딧의 한중립 팬은 솔직함은 좋지만 그가 경기장에서 행동으로 보여주길 바랍니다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상대 팀 팬들까지도 이 논쟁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한 오스틴 FC 팬은 LAFC를 좋아하지는 않지만 손흥민의 말에 동의합니다. 많은 팀이 한 번에 좋은 전반전을 하고 나서 느슨해집니다. MLS가 발전하려면 누군가가 이를 직설적으로 지적해야 합니다라고 썼습니다. 트위터에서는 손스픽스 해시태그가 몇 시간 만에 미국에서 트렌딩에 올랐습니다. 한 번의 좋은 전반전으로 만족할 수 없다라는 발언이 담긴 클립은 수만 번 공유되었습니다. 일부 유튜브 전술 분석 채널은 이 발언을 주제로 삼아 MLS의 러닝 강도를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분데스리가와 비교하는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MLS에서 페널티킥 어시스트로 경력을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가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강력한 선언을 했습니다. 그의 성격상 이러한 직설적인 평가가 마지막이 아닐 것임은 분명합니다. 손흥민의 직설적인 발언은 감정이 가득한 기자회견을 마무리했을 뿐만 아니라 MLS에 대한 큰 논쟁을 촉발시켰습니다. 이 리그가 세계 최고의 무대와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충분히 치열한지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손흥민은 30분도 채 안 되는 경기 시간 동안 기술, 속도, 집중력의 차이를 지적했지만 동시에 이곳 선수들의 뛰어난 체력과 전투 정신을 인정했습니다. 신입 선수로서 이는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에게 이는 자신과 팀원들에게 높은 기준을 설정하는 방식입니다. 그의 발언은 관중에게만 전달된 것이 아니라 LAFC의 라커룸에도 울려 퍼졌습니다. 아마도 이는 그의 MLS 여정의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의 경기가 그의 평가가 옳음을 증명하고 더 나아가 팀의 개선을 돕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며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스포츠 세계의 뜨거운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